안녕하십니까. 영등포구청장 채현일입니다. 구민소통 창구 영등포 신문고에 참여해 주신 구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길 뉴타운 준공 승인 전 공동주택 품질관리단에 따른 검수 진행 요청 청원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올해 3월 말까지 공동주택 품질 점검단을 구성하여 운영하겠습니다. 공동주택 품질 점검단은 공동주택 하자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고 부실 시공을 방지하기 위한 주택관리 정책입니다. 청원에 공감해 주신 주민의 의견을 반영하여 품질 점검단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만 요청하신 신길 보라매 SK뷰 아파트는 지난 1월 21일 우리구 담당 부서와 외부 전문가, 시공자, 감리자가 합동으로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구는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하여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영등포 신문고를 통해 구정에 관심을 가져주신 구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